할렐루야, 할렐루야. 은혜가 충만한 금밤부흥회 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혹시 성도님들 TGIF라고 아실까요? Thanks God It's Friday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금밤부흥회가 있네요. <laughs> 아멘. 오늘 금밤부흥회가 있기에 우리는 Thanks God It's Friday인 줄 믿습니다. 해 뜨는 때부터 해지는 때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해 뜨는 때부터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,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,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. 왕의 왕 되신 예수, 다스리시는 예수, 생명 있음을 찬양해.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, 우리 주 하나님, 내 이름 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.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믿음 준비된 자만이 찬송자를 들어가네. 천국을 끝까지 함께한 주 인도하 약속의 눈치 아무도 모르는 곳서 천국을 끝까지 함께한 주 인도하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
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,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선포합니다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이. 우리 시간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, 우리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한 몸을 담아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결단하오니 오늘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귀한 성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적의 주인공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목사님께서 특별 선물을 준비해 주셨거든요. 우리 장로님들이 앞으로 나오셔서 한 명씩 뽑아주시겠는데.
초등부 4학년 이하율.
우주.
네, 우리 이주장님, 장로님께서 준비해 주신 선물 전달하겠습니다.
아니다. 아, 유년부. 유년부 3학년 장 아영.
자, 우리 장로님께서 준비해 주신 선물.
우리 교육 목사님이 뽑으시겠습니다. 네, 뽑으세요.
초등부 5학년 변우빈.
이번에는 우리 우빈이에게 기적을 하나님 주신 것 같아요. 첫날 새벽에 자전거 타고 캐파에서 혼자 스스로 일어나서 자전거 타고 왔어요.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는데 나는 진짜 하나님 만나서 마음이 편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장로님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그게 표적. 그런데 그 기적의 완성이 무엇일까? 오늘 마지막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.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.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는 10명의 나병 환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
그런 사람들이 모인 동네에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소문을 들었습니다. 예수님 소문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을 만나면 내 병이 나을 것이라는 마음의 확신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. 법으로 안 됩니다. 그래서 13절 보십시오. 이렇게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가까이 올 수가 없어요. 사실 이번 한 주간 우리 새벽을 이렇게 진행하면서도 아마 다 기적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진짜 간절했던 분은요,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. 여러분, 10명, 하나님은요 기적을 10명이면 10명 다 행하시지 절대로 누구만 이러시지 않아요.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 한 주간 하루 잘 살게 해주신 걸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 돌리셔야 돼요. 아멘.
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떠나리라. 아멘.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자신을 향하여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 바라시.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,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 바라시. 눈을 감고 할까요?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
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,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, 여러분 깨닫지 못했던 기적들, 은혜들, 그 사랑들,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.